안녕하세요. 강남에서 열리는 다양한 전시회와 박람회 소식을 전하는 보고 또 보고의 최보슬입니다. 오늘은요, 올해로 십삼 회를 맞이하는 이천십팔 공예 트렌드 페어 현장에 나왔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로 열리는 만큼 다양한 작가들의 많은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우리의 생활에 쓰이는 실용적인 물건에 아름다움이라는 가치를 부여하는 공예. 이번에 열린 공예 트렌드 페어에서는 국내 공예 작가를 발굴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의 우수한 공예 상품들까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공예 작가들도 관람하는 관객들도 함께 어우러져 공예에 대한 새로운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 작품하는 친구들 모이고 이렇게 작, 그 작품 가지고 이렇게 브랜드관에서 자기 제품을 판매하는 작품들 모이는 그런 페어라서 저희 참가하게 됐어요. 저희 올앤올은 기본적으로 이제 핸드메이드 가구를 만드는 회사고요. 세 명의 작가가 모여서 만든 브랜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갖고 나온 거는 이제 이번에는 소반하고 이렇게 스피커 위주로 작품을 갖고 나왔고요. 고객분들 반응은 이제 일단은 이게 음악을 접하는 분들이 너무 이게 시각, 이게 청각적으로도 이게 다가오는 게 있으니까 이쪽에 많이 좋아하시고 저희 제품 소반도 되게 관심 많이 있어 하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이 좀 구매력이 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다른 페어보다는 좀 더 그런 면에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교수님의 추천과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보고 체험하려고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구경하면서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공예가들의 작품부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신인 공예가들의 작품들까지 한자리에 만나볼 수 있었던 이천십팔 공예 트렌드 페어. 공예의 새로운 가치 발견, 그리고 아시아 공예 문화를 선도할 수 있는 한국형 공예 발전을 위해 앞장서는 박람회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고 또 보고의 최보슬이었습니다.